자, lasso 걸려면 무조건 이게 있어야 돼. 골반이 있어야지만 여기서 lasso를 못 걸어요, 절대. 그래서 무조건 골반을 받치고 허리를 틀면서 어깨까지 걸어주고, 저번에 했던 게 반대쪽 골반 받쳐주는 거야. 또 여기서 디테일이 뭐냐면 발끝을 세워주고 발끝을 딱 세워주는 거야. 자, 빨리 도망가지 못하도록 손 바꿔 잡을 거고. 자, 여기서 배웠던 게 상대방을 끌어오는 방법. 손으로는 안 끌어오게 되죠. 골반을 닫아주고 무릎을 구부려주게 되면은 무조건 끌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빵 넘기게 되면 첫 번째 넘겼었던 공격을 했어. 근데 내가 이렇게 넘겼는데 상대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배웠던 첫 번째 sweep을 하기가 힘들어요. 자, 지금 골반 쪽에 내 다리가 있는데 그대로 오금 쪽으로 바꿔줄 거고, lasso 쪽 다리는 X가드 쪽으로 바꿔줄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이 다리는 깊은 X가드가 되는 거고, 밑에 다리와 같이 상대방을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일단 상대방을 밀어주고, 자, 손 놔주고, 자, 무릎 차주면서 그리고 당겨줄 거야. 밀지 말고 무조건 내 쪽으로 끌고 오세요. 그래야지만 상대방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경험이 없는 사람은 이렇게 밀고 간단 말이야. 그럼 상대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도망가요. 끝내 패스를 sweep을 할 수 없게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standing lasso에서 공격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됐어요. 자, 다리가 무조건 들려요. 이쪽으로 가자. 다리가 무조건 들려야 돼. 그냥 쉽게 여기만 넣어줘. 쉽게 이거만 넣어주고 반대쪽 X가드 setup을 해주는 거야. 아까 전처럼 밀면서 sweep도 괜찮고, 만약에 내가 좀 더 다른 걸 하고 싶어. 그럼 상대방 이 다리 자체를 넘겨주고 오금 잡고 벨트 잡고 그대로 가게 되면은 back taking까지 완성이 됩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잡고 있는 이 상대방의 발목이 떠 있어야 돼. 떠 있어야 되지만 변형 X가드를 전환해서 technical stand-up으로 sweep을 하든가, 이 다리를 넘겨서 손 바꿔서 back taking 하든가, 두 가지 선택사항. 쭉!